이어서 시장의 큰 그림을 그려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NH투자증권 투자전략팀의 김영환 연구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요.
네, 일단 오늘은 양대 시장이 쉬어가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조정의 폭을 좀 키우면서 0.70%까지 하락하고 있는데 오늘의 하락을 어떻게 보시는지, 이번 주에 증시 전망은 또 어떻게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뭐 이제 그동안 시장을 주도했었던 저pbr 주식들이 올라오는 만큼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뭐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니까요. 뭐 쭉쭉 올라가는다기보다는 뭐 올라가더라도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가는 그 속도 조절의 과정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뭐 AI 관련 분야들도 미국장이 좀 쉬어가다 보니까 같이 쉬어가는 모습들이지 않나 싶습니다. 전반적으로 크게 시장의 방향성이 바뀌는 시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상승하는 중에 약간 쉬어가는 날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어제 긴 춘절 연휴를 마치고 중국 증시가 개장을 했습니다. 이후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인민은행이 통화정책회의를 열고 LPR 금리를 또 결정할 예정인데 과연 조정이 나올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의견들이 상당히 분분한 상황입니다. 일단 1년 만기 MLF 금리, MLF가 또 동결이 됐기 때문에 이 LPM도 지금 LPR도 금리 조정을 하기에는 상당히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의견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컨센서스는 동결 내지는 5bp 정도 인하, 이 정도인 것 같고요. 뭐 이제 5bp가 인하되든 아니든 사실은 크게 중요하게 작용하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일단 중국 정부는 지금 경기를 들어올릴 만큼의 부양 여력은 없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이 최근에는 중국에서 부양책이 발표돼도 이를 신뢰하고 주가를 쭉 끌어올리고라는 반짝 효과를 본 뒤에 또 재차 실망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도 뭐 인하하더라도 그 정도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반대로 말하면 인하를 안 하더라도 동결하는 게 더 충격을 줄 거냐, 뭐 그런 상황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약간은 정책 효과에 대해서 시장이 밋밋하게 반응하는 상황으로 이미 들어갔다, 이렇게 보이고요. 중국이 조금 좀 두드러지는 움직임을 보이려면은 어떤 정책이 발표돼야 된다라기보다는 실물 경제의 방향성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정책에 대한 신뢰가 약하니까 발표된 정책이 경제에 어떤 영향을 주느냐까지를 확인하고 투자자들도 움직이려고 하는 거라서, 뭐 중국 경제가 증시가 다시 고꾸라지려면 실물 경제가 여기서 다시 나빠지는 것들이 보이거나, 아니면 반면에 들어 올려지려고 하면은 정책의 발표가 실물 경제를 연착륙시키고 바닥 찍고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런 거를 확인하기는 뭐 당장은 좀 힘든 것 같고 몇 달 정도 좀 기다려봐야 좀 구체적인 내용들이 좀 판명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대출 우대금리 LPR이 동결이 되든 소폭 인하가 되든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다. 중국은 조금 더 살펴봐야 한다라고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이런 가운데 FOMC 의사록 발표도 앞두고 있고 그리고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한국은행의 금융통화위원회도 열리게 됩니다. 물론 기준금리 동결이 지금 지배적인 의견이긴 한데 관전 포인트는 어디에 있을까요?
FOMC 의사록은 사실 이전 FOMC에서 이미 파월 의장이 상당히 많은 얘기를 해놓은 상황이고 그걸 통해서 시장의 기대감도 눌러놓은 상황이라서 이게 새로운 충격을 줄 만한 요인은 아니고 오히려 앞으로 연준의 인사들이 어떤 얘기를 하느냐가 더 중요한 이벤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한국은행 금통위는 뭐 2월 달은 금리 동결을 할 거고 한국은행이 금리 인하를 시작하는 시점은 한 5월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국은행 같은 경우는 이제 기준금리를 인하하려고 하면은 흔히 연준이 얘기한 것처럼 물가가 안정화되고 고용이 양호하고 이런 것도 포함, 한국의 경제가 양호하게 돌아가는 것도 포함이 되지만 그거 플러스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연준이 금리 인하 신호를 먼저 보냈냐 안 보냈냐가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연준이 금리 인하 신호를 안 보냈는데 한국이 금리 인하를 때려버리면은 환율이 튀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내외 조건이 다 필요하고 그렇게 생각하면 연준이 지금 컨센서스상 금리 인하를 한 6월 정도 시작한다 이렇게 보면은 금통위가 6월은 쉬어가는 달이기 때문에 조금 선제적으로 움직여서 한 5월 정도가 금리 인하 시작 시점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전까지의 회의들은 그다지 중요성이 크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우리 시간으로 목요일 새벽이면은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예정이 돼 있는데 실적 발표에 따라서 반도체의 투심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일단은 컨센서스가 어떻게 형성되고 있습니까?
예, 컨센서스가 뭐 상당히 높게 지금 잡혀 있고요. 지금 저희가 조금 걱정을 하는 부분은 엔비디아의 고성장 상황 자체는 뭐 끝나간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싶진 않아요. 여전히 남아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단기적으로 시장 예상치가 되게 높아져 있는 상황에서 맞이하는 실적 시즌은 약간 어떤 걱정이 있냐면은 시장 기대 정도 충족 뭐 확 뛰어넘지 않는다면 그냥 그 자체가 조금 실적 발표 그 자체가 실망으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서요. 약간의 실적 발표 이후에 이미 시세 차익 많이 본 투자자들이 엔비디아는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차익 실현 매물을 출회하면서 일시적으로 조금 시장을 흔드는 모습들이 나올 수 있지 않나. 물론 이런 거는 매도 기회라기보다는 아직 많이 보유하지 않고 있는 분들은 조정을 오히려 저가 매수 기회로 삼아야 된다 이렇게는 생각하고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약간 흔들리는 모습들이 나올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번 주에 이 밖에도 어떤 부분에 주목을 하면서 투자 전략 세우면 좋을까요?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이번 주 일은 아닙니다만은 26일 날 정부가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을 발표를 할 예정이죠.
네.
그리고 잇따라서 29일 날 현대차랑 주요 은행주 배당이 예정이 돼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은 뭐 저pbr 주식 이런 쪽들이 계속해서 이번 주에도 모멘텀을 좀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이외에 중요한 게 있다고 한다면 미국의 주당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한 21만, 22만 명 수준 계속 유지하면서 고용 양호하게 보일 것이냐. 그리고 미국의 PMI 지표가 이제 발표가 되는데 여기서 또 한 50선 정도를 제조업은 간당간당 지키고 있는 상황이고 서비스는 그것보다 좀 더 높은 상황인데 이런 50선 이상, 그러니까 미국 경제가 확장되고 있다는 것들을 계속해서 보여줄지 이 부분이 좀 관전 포인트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거는 저 PBR주들의 정책 기대감들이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 우리 이번 주 증시에서는 제일 중요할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NH투자증권 투자전략팀의 김영환 연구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